안녕하세요, 제미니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지난 영상에 올려주신 댓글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질문 주신 내용이 그 기존에 올라간 글에서 이제 layer 관련된 부분이 그에서 어려우셨던 부분이 있었다고 해주셨는데 어, implement 코드에 어, 어디까지 위치시켜야 될지가 고민되셨다고 해주셔가지고 조금 지난 글인데 음, 어, 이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비즈, 제가 그때 layer 기준으로 얘기했던 게 이제 그 이거 기준으로 이제 용어를 제가 일부러 좀 다른 그 어떤 것들을 안 겹치게 하려고 했는데 좀 겹친 부분도 있긴 하죠. 이 presentation layer는 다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뭐 Business Layer랑 Implement Layer라고 이름을 명명을 해놨는데요. 음, 요런 거죠. 이게 위에 business logic 관련된 걸 제가 적어놓은 게 있는데 요거를 보시면 이게 이제 business layer가 만약에 보통 일반적으로 뭐 서비스라고 이제 suffix가 있는 클래스를 business logic을 담겠다라고 정의를 하셨으면 뭐 이런 코드가 있을 수 있죠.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이게 비즈니스를 이해하기 쉽냐를 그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작업하시는 분이 이제 그 지금 만들고 있는 거에 뭐 개념에 대해서 잘 알고, 알고 계실 거잖아요. 또는 그 요구사항을 정의해 주신 분이나 아니면은 뭐 도메인 전문가 분이 계시던가 뭐 그러면은 그분들이 잘 아시겠죠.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business layer는 이 그런 business logic을 잘 보여주고 있는가가 핵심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 네, 그래서 근데 지금 이 구조를 보면 여기에서 대체 이제 비즈니스가 뭐지? 가 궁금해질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그 이해하기 쉬운 부분보다 뭔가 더 상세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 이게 비즈니스인가, 이게 비즈니스인가, 이게 우리의 그 뭐가 주 그래서 여기서 뭐가 중요하단 거지가 잘 안 나타나고 있다면은 저는 그거는 이제 business layer가 그 잘 보여주 그 비즈니스를 잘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. 이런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이것도 그때 제가 예제를 어떻게 어떻게 억지로 만든 건데 보면은 뭐 여기 user 가져오고 store 가져오고 이런 구현 부분이 있죠. 뭐 item store item 뭐 이런 거 해서 가져오고 예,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러면 이 store item을 가져오는 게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제품에서 중요한 비즈니스인가, 그리고 이 Business Pay라는 기능에서 store item을 가져오는 게 진짜 중요한 뭐 역할이 있는 건지. 예를 들어 저는 뭐 이런 얘기도 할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음, 제품을 뭔가 그 판매 그 밖에 나가서 이제 밖에 세일즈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아니면은 뭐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저희 그 제품을 운영해서 뭐 씨에스 처리를 해주시거나 이런 분들을 모신 다음에 그때도 이제 빠르게 설명할 수 있는 있는 정도로 되면 베스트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, 가끔. 그래서 근데 만약에 지금 뭐 그 이제 영업하시는 분 오셔서 옆에 앉으셔서 이 저희가 뭐 이 비즈니스 페이를 어떻게 처리하냐면요 라고 했을 때 이게 잘 설명할 수 있는가? 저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, 결과적으로. 그러니까 그분들도 잘 이해할 정도로 뭔가 상세한 구현은 당연히 모르겠죠. 겉에 비즈니스 흐름이니까, 말 그대로 flow가 보여지는 거니까. 그 flow가 그냥 봤을 때 아, 뭐 이거 뭐 이런 식으로 동작하겠네 라고 상식적으로 누구나 이해할 수 있으면 가장 좋다. 뭐 이런 느낌이겠죠. 그래서 지나가다 보면 네, 그래서 그럼 비즈니스 로직이 만약에 잘 나와 있다 라고 한다면 어떤 그림이 되냐면은 뭐 대략 이런 느낌이 될 수 있겠죠. 예. 이것도 꼭 이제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봐야겠죠. 근데 이때 제가 아마 예제를 정할 때는 비즈니스 pay라는 걸 처리할 때 user와 store라는 개념이 중요하고, 그리고 포인트를 사용하는 것과 그 결제를 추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정의를 했었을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비즈니스 로직을 탄탄하게 하고, 그러면은 이제 뭐죠? 그럼 Implement Layer에 뭘 채워야 되냐면은 이런 비즈니스를 내가 Business Layer를 먼저 쌓았기 때문에 거기 안에서 실제 구현, 예를 들어 user를 가져오는데 이제 user 아이디를 넘기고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안에서 뭐 user 아이디를 뭐 어디서 가져오는지 아니면 어떻게 가져오는지 뭐 그런 것들은 다 구현이잖아요. 아니면 유저, 유저가 탈퇴했는지 뭐 이게 뭐 불량 유저인지 검증하는 것들은 뭐 user reader 안에서 해야 되는 걸 수 있겠죠. 예. 그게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중요하지 않다면. 예. 그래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구현을 어- 그 Implement Layer를 어떻게 채워야 되냐 하면은 결국은 내가 보여주 우리가 보여 우리가 이 제품을 만드는 같이 팀원끼리 비즈니스 로직에 어떤 걸 투영하고 싶고, 그리고 우리 우리의 비즈니스가 뭐고 뭐를 강조하고 싶고 이런 게 나오고, 그 나머지 부분은 이제 사- 상세하게 구현 쪽으로 좀 채워지면 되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이런 위상이 저는 바뀔 수 있다 생각해요. 뭐 제품의 방향성이나 아니면은 뭐 우리가 그 개발을 하고 운영을 하다 보면 깨닫는 순간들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수- 깨달음을 얻었을 때 여기를 좀 이제 정- 로직을 다시 바꿔본다거나, 가령 뭐 포인트를 추가하는 거는 사실 비즈니스적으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던 거죠. 근데 알고 보니까 포인트를 이, 아, 추가하는 게 아니라 사용하는 거죠. 예, 포인트를 사용하는 게, 어, 뭐, 어떻게 예를 들어볼까요? 음, 결제를 추가할 때 포인트를 사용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건 줄 알았는데, 뭔가 이렇게 비즈니스적으로 아, 포인트를 먼저 사용하고 결제를 추가해야지 이게 비즈니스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뭐 결제 추가한 다음에 그 포인트는 사용하든 안 하든 별로 안 중요한 거였던 거죠. 만약에 비즈니스가 바뀌어서. 그러면 사실 여기 위치하는 게 맞냐라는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예, 근데 이제 이거는 payment가 포인트의 그 어떤 활용 유무를 알고 있는 게 중요한가? 뭐 이런 것도 같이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이런 계속 그 이 내가 만드는 이 제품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하면서 요게 비즈니스를 어떻게 투영할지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비즈니스를 탄탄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구현을 이렇게 안을 착착 채운다, 이런 느낌으로 좀 이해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네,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단 만들어 보시면은 네, 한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이런 예제가 있어요. 제가 지금 샘플로 뭐 만들고 있는 게 있는데 음, 요게 프로 그 필요 없는 프로젝트가 저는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거든요. 보시면은 뭐 리뷰 서비스라고 있고 근데 막 다 review finder, review appender, 뭐 review updater 막 이렇게만 있는 거죠. 예. 이건 이름이 좀 짝꿍이 안 맞네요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있죠. 아, 근데 이러면 이게 무슨 Business Layer가 Business Layer가 필요한 게 맞냐? 뭐 이거 그냥 뭐 쓸데없는 클- 코드만 많아지는 거 아니냐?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이제 팀원분들하고 얘기해서 layer를 없앨지 뭐 이런 고민을 하셔. 뭐 나중에 만드셔도 되잖아요. Layer 같은 경우는. 근데 저는 그건 좋은 것, 같- 그게 중요, 중요한 것 같아요. 팀에서 layer를 표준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이런 거죠. 뭐 이 코드 봤는데 여긴 layer가 뭐 있고 저 코드 봤는데 여긴 layer가 없다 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이건 뭐 같이 하겠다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 프로젝트 담당하시는 분들께 아, 이 프로젝트는 뭐 특성상 뭐 Business Layer가 뭐 아, 그냥 비즈니스가 없고 그냥 얘는 그냥 바로 해도 된다. 뭐 이렇게 하시면 그렇게 정하시면 될 것 같고 네. 그런 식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저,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유지를 시켜 놓는 게 분명히 요구사항이 변하거든요. 뭐 갑자기 막 여기서 그 뭐 회원의 뭐 회원의 그 검증을 해달라던가 예. 회원 검증을 해달라던가 갑자기 뭐 provider가 뭐, 뭐 provider 지금 뭔지 잘 설명 안 드렸죠. Provider가 갑자기 뭐 그 불량 abuser인지 뭐 이런 거 체크해달라. 그 다음에 이제 리뷰 조회하게 해달라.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지금 뭔가 적절한 예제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막 이런 요구 사항들이 언제나 들어오거든요. 비즈니스적으로. 그럼 그 비즈니스를 이게 그 구현에 침투를 시키면은 이게 구현이 더 오염되는 거잖아요. 비즈니스 때문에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생기면 이제 언제든지 다시 필요할 수 있어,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그래도 좀 유지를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통일성 측면에서도 조금 아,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싶어도 이 프로젝트에서 뭐 layer 만들겠다 했으면 그냥 만들어 버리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조금 이게 저도 이게 아직 그 적당한 예제를 공개할 수 있는 적당한 예제를 아직 만들어 놓지 못해가지고 이게 기회가 되면 제가 언제 한 번 더 예제를 들고 얘기를 해볼게요.
네. 아, 이 프로젝트는 참고로 공개해도 되는 거라서 좀 더, 아, 여기서 좀 예, develop을 해볼 예정이라서 예, 얘로 공개할 가능성이 높겠네요. 네. 그래서 어, 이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예, 아무쪼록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